네, 안녕하십니까. 에너캠프 대표 최정섭입니다. 저희 에너캠프는 스마트 에너지 스타트업으로 개인 생활 속에서 부족한 에너지 문제들을 해결하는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 스타트업입니다. 저희는 점프앤고라는 점프 스타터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차량이 방전되었을 때 기다릴 필요 없이 단 십 초에서 십오 초 만에 시동을 걸고 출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야외 활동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어, 대용량의, 어, 배터리와 또한 스마트한 기능을 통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저희 에너캠프는, 어, 일반 소비자들의 삶에서 쉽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 즉 에너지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스타트업입니다. 어, 즉 소비자들이 직접 저희 제품을 사용을 하고 만족해 하시고 그를 통해서 야외 생활에서나 가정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에너캠프는, 어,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을 중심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 실제 고객들의 많은 성원을 받고 있습니다. 어, 미국과 한국에서 또한 세계 시장에서 모든 가정에서 저희 에너캠프의 제품과 서비스를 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에너캠프의 최종 목표입니다.